야, 쭈쭈부 토스트입니다. 어? 쟤는 나 학창시절때 왕따를 시키던 박소라?
야, 오랜만이다.
아, 안녕?
너 뭐하냐?
나야 토스트 가게 차리고 있었지.
응? 이런, 이런 거지, 거지 같은 식품으로? <laughs> 요즘은 고급스러운 걸 해야지. <laughs>
토스트 가게 뭐, 뭐, 토스트를 먹으러 왔으면 빨리 주문이나 하시지.
난 주문할 건데 이렇게 거지 같은 걸 하면 안 돼, 친구야.
네가 장사해봐라.
아, 나는 천, 천, 천만 명이 와서 백 개 사 먹을걸. 그래서 돈 나 엄청 많이 벌걸.
하, 일단
너는 한 명도 안 오겠지?
일단 빨리 시키기나 해.
음, 나 가방대 좀 뗀다.
그래.
어우, 쭉쭉쭉. 이거 잘 찢어져?
몰라, 그냥 해.
뚝. 아, 나는 햄치즈 토스트. 매운, 매운 걸로 말고.
알겠어.
음. 왜?
헤헤헤, 매운 거 말고? 그래. 핫소스, 겨자, 마요네즈, 데리야끼지만 쟤는 케찹, 머스타드로 알겠지? 큐큐큐큐.
야, 빨리 좀 해. 그렇게 늦게 하면 어떡해.
아, 알겠어. 빵. 양상추를 올려줘.
야, 빨리 하라니까.
알겠다고!
원래 사장은 일 분, 일, 이 분, 삼 분 그렇게밖에 안 만.
음, 그래.
어떤 요즘 요즘 식당은 삼 분에 삼 분에 걸려.
햄치즈. 알겠어. 난 삼십 초도 안 돼. 하하. 그리고 히,
아우, 일 분 빨리 대라.
핫소스,
아, 빨리 빨리 좀.
겨자,
야, 그거 뭐냐?
마요네즈랑 케찹인데?
음, 매워 보이게 생겼는데. 야, 너 핫소스지?
아니라고.
야, 이거 베이컨 올려야지.
햄치즈 토스트인데 누가 베이컨 올리냐?
나 원래 베이컨 올리는 사람인데 오늘만 와주는 거다.
빨리 먹기나 해.
이거 뭐야?
아, 그런 게 있어. 빨리 먹어.
신제품? 나 요거 하, 나 요거 할래.
그냥 먹어.
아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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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, 매워! 물, 물, 물! 아, 매워!
여기는 물 없어, 친구야.
아, 매워! 그냥 물 좀 줘!
여기는 편의점도 없어서 집에 가서 물 먹어야 될 거야. 빨리 가렴.
아, 드디어 살네.
그렇게 친구는 사, 그렇게 친구는 착해서 착해져서 저에게 사기를 했답니다. 빠이빠이.
바이바이.